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아지 상담소 윤쌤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인사이트라고 하는 국내 언론사에서요, 현재 국내에서 판매되는 프리미엄 사료 스물네 종에 대해서 합성 보존제, 소위 방부제 사용 유무를 검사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거의 대부분의 제품에서 합성 보존제가 사용되고 있어서 놀라움을 주었는데요. 사실 많은 브랜드에서요, 뭐 무첨가제, 무방부제를 홍보하며 프리미엄급이라고 언급하며 사료를 판매해 왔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에는요, 한국녹색연맹에서요, 국내 가장 인기리에 판매되고 있는 프리미엄 사료 서른두 종에 대해서 합성 보존제 유무를 검사한 적도 있습니다. 여기서도 역시요, 칠십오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는 제품에서 합성 보존제가 검출이 되었습니다. 물론 이들 중 대다수는요, 프리미엄이나 무방부제 혹은 무첨가제라는 문구를 사용하며 판매하던 제품들이었습니다. 그럼 이 방부제란 무엇일까요? 어떤 역할을 하길래요, 뭐 그토록 프리미엄이라며 비싼 가격에 판매되는 사료들조차도 들어가 있는 걸까요? 정말 이 방부제라는 것이요, 우리 강아지들을 암에 걸리게 하거나 간이나 신장을 망가뜨릴 수 있는 이런 독일까요? 그토록 무방부제나 무첨가제 등의 문구를 쓰면서도요, 방부제가 들어가 있을 수밖에 없는 피치 못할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먹이시는 강아지들 사료에 조금씩을 들어가 있을지도 모르는, 아니 조금은 들어가 있다는 방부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부제란요, 부패를 방지하는 기능을 하는 모든 물질을 총칭합니다. 어떤 물건이든요, 변하지 않게 하려고 미생물의 성장을 억제하거나 화학적인 변화를 막기 위해서 첨가하는 그런 모든 성분을 총칭하는 겁니다. 바로 즉석에서 사용하는 것이 아닌 한 모든 것에는 방부제가 들어갑니다. 바로 하루 만에 먹어야 하거나 하루 이틀 만에 사용을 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면요, 사실 모두 방부제가 들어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입니다. 방부제는요, 그 기능에 따라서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하나는 세균이나 곰팡이의 성장을 억제하려는 보존제와 또 하나는요, 산소와 만나 화학 반응을 일으켜 지방 등의 변성을 막는 산화방지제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방부제는요, 산화방지제와 보존제를 합해서 방부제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강아지에게 먹이는 건사료는요, 수분 함유량이 십 퍼센트 이내로 건조한 형태이기 때문에 제조와 포장 또 유통만 진짜 신경 잘 쓴다면은요, 그리고 우리가 급여할 때 조금만 주의를 한다면은요, 곰팡이나 세균의 성장은 생각보다 잘 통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건사료에는요, 화학적 합성 보존제는 잘 사용을 안 하는 편입니다. 하지만 문제가 되는 것은요, 사료에 들어있는 지방의 산화를 방지하기 위한 항산화제들입니다. 사료는요, 생산된 직후부터 산소와 닿는 순간 지방의 성분은 산화하여 변성을 시작하게 됩니다. 지방이 산소와 만나 산화를 시작하면은요, 지방의 맛이 급격하게 떨어지게 되고요, 꿉꿉한 상한 냄새가 생기며 활성산소라고 하죠, free radical이라는 화학물질이 발생하여 섭취한 동물의 사람의 세포를 손상시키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염증이나 노화 혹은 암을 유발하기도 하는 겁니다. 아이러니하게도요, 사람이나 동물에게 극히 해롭다고 하는 이 합성 항산화제들은요, 인류는 더 강한 화학적 합성 항산화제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더 강력한 항산화제가 개발될 때마다 우리 사람의 수명은 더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음식의 보존기간이 늘어나면요, 기아와 굶주림이 줄어들게 되고요, 상한 음식을 섭취하지 않음으로써 건강을 더 오래 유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항산화제는요, 자연에 존재하는 천연 항산화제도 있습니다. 비타민씨나 비타민 E, 베타카로틴이나 로즈베리 등이 실제로 있고 사용도 되고 있는데요, 사실 합성 비하면 항산화 효과는 굉장히 떨어져 음식의 보존기간은 아주 짧아지게 됩니다. 대표적인 합성 항산화제는요, 요즘에 문제가 되고 있는 하이드록시아니솔 비에이치에이와 에톡시퀸 등입니다. 이런 종류의 합성 항산화제들은요, 조금만 많은 양을 섭취하면요, 암을 유발하거나 우리 강아지들의 간과 신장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안 넣으면 되는 것을 왜 넣는 것일까요? 첫 번째는요, 대체할 수 있는 천연 항산화제 항산화 능력이 그리 좋지 못하고요. 실제로요, 천연 항산화제도 과량을 넣으면 결석을 유발하거나 다른 대사계 문제를 유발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천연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니거든요. 두 번째는요, 사료의 실유통기한이 너무 길기 때문입니다. 보통 생산된 후에 포장을 하고요, 배를 타고 한국까지 와서 통관을 하고 또 유통 단계를 거쳐 구입을 하고 우리 강아지가 먹일 식탁에 오르기까지 무려 오, 육 개월 이상이 소요가 됩니다. 거기서 다시요, 한 달 열흘요, 포장이 열린 상태로 산소와 맞닿아가며 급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기간 동안에 사료가 산패가 안 되도록 또 풍미가 살아있고 사료 속의 지방이 변성이 안 되어 강아지 건강에 무리가 없도록 해야 하는데요. 사실 합성 항산화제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이 과정이 온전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만약 이 과정에서요, 항산화제가 제 역할을 못해 산패가 진행을 한다면은요, 말 그대로 우리 강아지들은 상한 음식을 먹게 되는 거고요. 그 결과 간이나 신장의 손상은 물론이고 장기 급여 시는요, 암까지 걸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사료의 풍미 또한 상한 기름 냄새 범벅으로 엉망진창이 될 것입니다. 일단 맛이 없어서 안 먹겠죠, 애들이요. 이러한 과정을 막고자 모든 사료회사들은요, 최소한의 항산화제를 사용하면서 사료의 변성을 막으려고 다양한 방법을 사용합니다. 공장 내 설비를 거의 무균 상태로 자동화하여 세균의 유입 자체를 차단하기도 하고요. 포장 단계에서 자외선 차단 용기에 질소 주입을 통해서 산소와 만나는 기간을 최소로 하기도 합니다. 유통 단계를 줄이려는 노력은 말할 것도 없고요. 유통기한이 수개월이 남아도 사료를 또 회수하기도 합니다. 국내 업체 중 일부는요, 주문을 받으면 발효 사료를 만들어 다음날까지 집으로 배송하는 실유통기한 한 달 이내 사료를 만들기도 하고요. 또한 현재 많은 회사들이 뭐 무첨가제나 무보존제를 달성하기 위해서 개체별 주문 맞춤 사료를 준비하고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화학적 합성 항산화제가 무조건 위험한 것만은 아닙니다. 모든 물질은 과하면 독이지만 적정 용량 이내라면 약이 됩니다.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정한 사료에 들어가도 되는 우리 강아지에게 안전하다고 하는 합성 보존제를요, 지알에이에스, 즉 Generally Recognized as Safe, 일반적으로 안전한 물질로 규정하고요. 보존제들의 총합이 이백 피피엠 이내에 사용된다면 안전하다고 규정을 하였습니다. 이백 피피엠 이내에서는요, 어떤 실험에서도 강아지 혹 고양이의 몸에 잔류하거나 건강이나 수명에 영향을 미친다는 증거를 찾지 못해 안전하다고 규정을 하였습니다. 사실 우리 사람들도요, 뭐 알게 모르게 이런 합성 보존제, 항산화제는 이미 많이 섭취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이런 합성 항산화제가 얼마만큼 사용되었는지 정확하게 사료 포장지에 기재하여 합성 항산화제에 대한 두려움을 가진 우리 애견인들에게 정확하게 정보를 잘 알려주는 것이 신뢰감 있는 사료임을 알리는 일인 것입니다. 우리가 사료 제조 공정에서 넣은 것이 아닌 원료 단계에서 유입된 것이라 우리는 첨가하지 않았으니 무조건 무방부제라고 사료 포장지에 표기하고 무첨가제, 무방부제라고 말하는 이런 제도상의 허점을 이용하는 어이없는 상황은요, 사실 더 이상 없었으면 합니다.
이건 뭐 술은 마셨으나 음주운전은 아니라는 말과 같은 레벨 아닌가요? 오늘은요, 우리를 막연히 공포에 떨게 만드는, 모두들 안 넣었다고는 하나 실제로는 대부분 조금씩은 들어가 있는, 그렇다고 안 들어간다면은요 사료의 변성으로 우리 강아지들의 건강에 문제를 줄 수 있는 합성 항산화제, 방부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강아지 상담소 윤쌤입니다. 감사합니다.